이곳은 잉카의 수도였던 페루의 쿠스코, 마추픽추를 떠나기 위한 필수 여행지인데요. 쿠스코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만년설이 녹으면서 이천십오 년에 발견된 비니쿤카라는 산이 있습니다. 비니쿤카는 매표소에서 말을 타고 올라가거나 걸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표소가 이미 해발 사천사백팔십 미터, 목적지인 비니쿤카 전망대는 무려 해발 오천삼십 미터. 따라서 고산병이 있는 분이 많아 올라갈 때는 말을 타는 것을 추천합니다. 바로 이곳이 비니쿤카 전망대. 비니쿤카는 현지 원주민 말인 케추아어로 일곱 색깔 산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정말 산 전체가 무지개 색입니다. 때는 중생대 백악기, 나즈카판과 남아메리카판이 충돌하여 안데스 산맥이 생깁니다. 이후에 당연히 화산과 지진활동도 활발했겠죠. 그래서 이 일대의 여러 광물과 원소들이 계속 쏟아져 나왔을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신생대 삼 기, 비니쿤카 일대는 큰 호수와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때 다양한 광물들이 운반되면서 무게가 같은 광물들끼리 배열되고 모여서 퇴적이 됩니다. 신생대 사기, 물이 증발하고 각각 층으로 쌓인 퇴적물은 침식과 융기를 거치면서 현재의 산 형태가 됩니다. 그러는 중에 자연스럽게 공기와 만나 산화가 됩니다. 이로 인해 광물마다 특유의 색깔로 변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비니쿤카는 곧 빙하로 덮이게 되어 숨겨집니다. 현대에 와서 지구온난화로 빙하는 다시 녹게 되고 마침내 이천십오 년에 이곳이 발견됩니다. 비록 아름다운 여행지가 생겼지만 우리는 항상 지구온난화에 경각심을 가져야겠습니다.